안녕하세요. 금일은 삼성중공업의 선박 수주 소식을 전달드리겠습니다. 금일 수주 선종은 LNG 운반선입니다. LNG 운반선의 발주 선사는 아프리카 지역 선사로 알려졌습니다. 정확한 선사의 정보는 없으며 추후 관련 정보가 입수되면 영상의 댓글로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주한 선박의 척수는 4척이며 선박의 계약 금액은 척당 2억 894만 달러, 원화로 총 9,985억 원 수준입니다. 선박의 계약 금액은 매출액 대비하여 14.6%를 차지하는 수준입니다. 선박의 인도 시기는 2025년 3분기까지 건조되어 선주 측에 인도되는 것입니다. 계약 기간을 살펴보면 계약 시작일은 2022년 2월 23일이며 계약 종료일은 2025년 9월 30일입니다. 선박의 상세한 사양은 공시로 나타나지 않지만 최근 시장에서 삼성중공업의 계약 선박의 사양과 유사한 17만 4천 큐빅미터급으로 추정이 가능합니다. 삼성중공업은 올해 첫 선박 수주 계약이며 수주한 금액을 보면 총 8억 3,577만 달러로 올해 목표 수주 금액 88억 달러의 9%에 달하는 수준입니다. 수주한 선박에는 삼성중공업이 독자 개발한 친환경 smart ship 기술들이 적용됩니다. 선박의 선체 바닥면에 공기를 분사해 선박의 마찰 저항을 감소시켜 연비를 높이는 에너지 절감 장치인 삼성 독자 브랜드 세이버 에어를 탑재합니다. 추가로 선박과 관련된 모든 데이터를 통합 관리해 연료를 절감할 수 있는 최적 운항 계획을 수립하고 실시간 고장 진단, 육상 원격 관제 기능 등이 포함된 smart ship 운영 시스템인 삼성 독자 브랜드인 S베슬도 적용될 예정입니다. 업계 소식통에 따르면 삼성중공업 관계자는 전세계 LNG 물동량 증가와 국제해사기구 IMO, 환경 규제 강화로 LNG 운반선 발주 증가세가 올해도 지속될 것으로 예상된다며 친환경 기술을 바탕으로 내실 있는 수주로 올해 수주 목표 달성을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조선 3사의 수주가 지속되면서 조선, 해양 분야에 대한 관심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한국조선소는 내실 있는 수주로 회사의 이익 개선에 최선을 다하여 줄 것을 기대하여 봅니다. 삼성중공업의 대박 수주에 응원을 보냅니다. 추가 정보로 지난 2월 21일 현대삼호중공업에서 수주한 LNG 한 척의 발주 선사는 현대글로비스가 발주하였으며 해당 선박은 호주의 우드사이드사가 7년 장기용선 계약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선박, 해양 관련 산업 및 기술에 대한 궁금한 점이 있는 분들은 아래의 카페로 방문을 하시면 많은 정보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